네, 안녕하세요. 아트중기입니다. 우리가 회전 링크를 쓰시는 분들 중에 뭐 저도 마찬가지지만 우리가 틸트 기능이 안 되지 않습니까? 어, 틸트 기능이 안 되니까 회전 링크로 바가지를 이렇게 돌렸을 때에 이 바가지 밑면 있지 않습니까? 바가지 밑면으로 약간 어, 뒤로 빠지면서 법면을 다지고 나가고 싶은데 이 각도가 지면에서 요 바가지 밑면이 한 십에서 십오 도 될까요? 네, 요거밖에 안 되는데 요걸 좀 더 더 최대한으로 각도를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이미 사용하고 계신 분들도 있겠지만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 계시기에 알려드리자면, 자, 어, 앞에 회전 링크에 요 핀 있죠? 핀이 걸리는 여기, 어, 자, 회전 여기 바가지 핀이 걸리는 앞쪽 핀과 뒤쪽 핀이 있으면 앞쪽하고 뒤쪽하고 약간 경사가 져 있어요. 이렇게 일직선상이 아닙니다. 그래서 요 각도를 이용하는 건데 회전 링크를 거꾸로 돌린 상태에서 바가지를 차는 거예요. 네. 회전 링크를 정상적으로 차지 않고 이렇게 회전 링크를 거꾸로 뒤로 돌린 상태에서 바가지는 제박을 차면, 그러고 나서 이렇게 돌리면 이 바가지 각도가 더 세집니다. 제가 볼 땐 한 이십에서 삼십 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그죠? 사십오 도까지 나오나요? 사십오 도까지는 안 나올 것 같고 한 삼십 도, 삼십오 도 정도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아까 제박으로 찼을 때보다도 훨씬 더 각도를 좀 쓸 수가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 저도 쓰리 핀을 쓰고 있지만, 예를 들면 자, 이렇게 다시 빼고, 쓰리 핀을 찼을 때는 각도가 너무 세지거든요. 그죠? 우리가 이렇게 정상적으로 앞쪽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쓰리 핀 뒤쪽을 체결하지 않습니까? 뒷박을 찬다고 하면 돼. 어, 뒤에를 체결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엄청 세져요, 이 각도가. 그렇지 않습니까? 어, 거의 칠십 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자, 이렇게 뒷박 차고 다지기에는 경사가 너무 세고, 그렇다고 제박을 차고 하기에는 조금 너무 경사가 없고, 그런 경우에 아까 얘기했듯이 자, 이렇게 체결하면 경사가 너무 없죠. 그죠? 밋밋하죠. 네. 그래서 회전 링크를 회전 링크만 돌린 상태, 회전 링크만 돌린 상태에서 바가지를 이렇게 체결하시면, 돌리면 자, 각도가 훨씬 더 아까보다는 어, 세죠. 그죠? 그러니까 요것도 이렇게 활용할 수 있다라는 점, 예, 참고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활용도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렇게 바가지질 하는 거는 웬만한 각도는 다 나옵니다. 이렇게 뜨는 각도 다 나오고요. 대신에 너무 아는 상태에서 이렇게 회전을 돌려버리면 이 앞쪽에 여기 뒤로 돌렸기 때문에 회전링크가 요 뒤로 돌렸기 때문에 여기가 튀어나온 부분이 여기 집게라든가 이렇게 닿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건 좀 조심하시고요. 나머지 바가지질 하는 거에 있어서는 뭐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각도 자체가. 예, 이렇게 활용할 수 있다라는 점 어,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